박찬종 변호사님 연결돼 있는데요. 지금 그, 이, 이, 문, 아, 저, 윤석열 대통령 들어와서 한일 관계 복원을 착착 잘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저 이재명은 지금 뭐 장애 집회한다고 그러고 한일 관계 요번에 더 돌파구 연 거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결단한 것은 이천십팔 년 대법원에서 미쓰비시 중공업 이 강제징용자 몇 사람들에 대해서 일본 기업이 배상하라는 그 확정 판결, 그걸 계기로 해갖고 문재인 정권이 죽창가를 부르자 그래갖고 일본과의 거의 외교관계 반 오십 퍼센트 단절 상태를 만들어 놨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결단을 했는가 하니까 지금 그, 그 원고, 그러니까 그 배상 청구 재판을 건 사람들에 대한 그 말하자면 그 요구 금액을 육십오 년 한일협정으로 청구권 자금을 어, 받아가지고 그 투자해서 혜택을 본, 예를 들면 포항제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그걸 출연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판결에 따라서 일본 측의 돈으로 배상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한국 측의 그, 그러니까 포철 등이 헌금했다고 봐야죠.
네. 네. 네.
그 돈으로 지급하는 것으로 결단을 하고, 일본, 일본은 이걸 애둘러 가지고 한일 청년기금 같은 걸 만들어서 일본 기업이 거기에 에, 에, 참여해 가지고 그 한일 관계 발전 기금으로 쓰는 요런 방법의 결단을 내렸거든요.
네. 네. 참여한다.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재명 측 민주당의 살판이 났어.
음.
이게 완전히 일본에 굴복했다, 친일파다. 그리고 이제 죽창가를 들자.
음. 네.
조국이가 나서서 또 죽창가를 들자. 그리고, 어, 위안부를 앵벌이 해가지고 도, 돈을 떼먹은 윤미향, 뭐 대부분 무죄지만은 그 엉터리 판결이고 천구백만 원 횡령한 건 인정받았거든요.
음. 음. 네. 네.
그게 천구백만 원 하여간 일심 판결에 근거하더라도 천구백만 원은 삥땅 한 거 횡령해먹은 거든. 할머니들 앞서해갖고 저기 모은 돈을.
그러니까요.
아, 이게 지난 수요일 날 그 수요 집회 가가지고 뭐 내가 삼 년째 나와서 피눈물 흘리는 시간을 보냈다고 이게 살판이 났어. 윤 대통령 이런 결단 때문에.
예. 네.
자, 여기에 제가 이봉규TV 시청자에게 제가 알, 알고 오랫동안 지속하고 있던 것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일 간에 문제되고 있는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간인이 일, 일본의 만행으로 입은 피해, 이것은 육십오 년 한일협정과 청구권 자금을 조인함으로써 일본으로부터 칠억 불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완전히 일본의 이 의무를 면제하는 그런 조약으로 결말이 난 겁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그 돈을 받아가지고 어, 일본 정부 때의 은행에 예금한 거라든지 보험증서라든지 징용공이라든지 피해 입은 사람들 신고해라. 그래가 이 신고 기간에 일정한 부분을 배상을 했는데 그 뒤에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누락자가 생겼거든.
예.
그 이분과 같은 사람도 누락자 중에 한 부분인데 그걸 이제 노무현 정권 때 누락자가 상당수가 생겼으니까 노무현 정권이 어떤 판단을 했는가 하니까 이해찬 국무총리를 팀장으로 한 이 문제 해결에 대한 태스크포스를 만들어가 검토한 결과 이건 한일협정으로 이미 결말이 난 것이고 한국 정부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고 그래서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 누락자에 대해서 배상을 했어요.
그렇죠. 예. 예.
우리 국가 예산으로.
네.
그런데 그 뒤에 다시 지금 누락됐다 그래가지고 이천십팔 년에 대법원 판결이 났거든, 이제.
네.
이게.
예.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한 그것이 올바른 방향이니까 문재인 대통령 정권도 그렇게 했어야 되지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안 하고 대법원 판결을 했는데 대법원 주심 김능환인가 하는 대법관이 뭐라고 얘기하니까 나는 항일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이런 판결을 했다고 이런, 이런 미친 발언, 발언을 하고 있다고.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한일, 한일 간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 일오 이전에 발생했던 한국인이 입은 모든 피해는 육십오 년에 결말이 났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게 문제는 전부 한국 정부가 책임지고 배상하거나 보상해줘야 할 일이다.
네.
요게, 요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걸 확인한 게 청, 에, 저기, 이, 김대중 대통령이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에 일본에 가가지고 오부치 수상하고 한일 미래, 한일 미래 발전 전략이라고 하는 공동선언을 했는데 거기에 이, 이런 문제는 전부 다 결착된 것이고 미래로 가야 된다.
네. 그렇죠.
그, 그리고 오부치 수상이 다시 한번 일제강점기의 만행에 대해서 진솔한 말로 사과한다.
네. 네.
이러고 끝난 거예요.
그걸로 끝난 거죠, 사실.
그러면
네.
아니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그 사람들 김대중 정신 이어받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거 이어받아야지 그거.
음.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이런 점이 있었어요. 일본 문제가 나왔을 때 일본 놈 나쁜 놈이다 이래버리면 이 인기를 얻어요, 인기를.
예.
그런데 지금 이십 대나 삼십 대는 달라졌어요.
그러니까요. 예.
생각이 달라졌는데 지금 작은 한 오십 대 이상은 일본 놈들, 외놈들, 어? 무찌르자 이러면 그게 옳은 걸로 지금 인식돼 버렸다고.
그러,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국제관례나 국제협약이나 이런 거 아랑곳 없이, 그러니까 조국이란 자가 죽창 들고 나가자 그러니까 인기를 얻은 거 아니에요? 죽창 들고 나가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이고 말이야.
예. 네.
그래서 여기서 제가 <clears throat> 오늘 현재까지 그 에, 뉴스나 논설이나 어, 유튜브 방송 등에서 제가 판단해서 아무도 거론 안 한 걸 제가 이봉규 티비에서 한번 제, 제가 생각하는 에, 우리가 한일 관계를 이게 이미 결착된 건데도 자꾸 이렇게 문제를 삼는 이과 관계 가지고
예. 네. 네, 말씀해 주십시오. 예.
중국 사례를 내가 예를 들겠습니다.
네, 네.
천구백오 년 이 청일전쟁의 청나라, 그 중국이 패배했지 않습니까?
네.
처참하게 패배했죠.
네.
그리고 엄청난 배상금도 물고 이렇게 됐는데 그 이후에 일본 제국주의가 이 중국을 어떻게 침탈했다 하는 거 우리 다 기억합니다.
네.
만주를 완전히 삼켜가지고 만주국을 만들었지요.
네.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중일전쟁을 일으켜하고 남경, 난징을 점령해가지고 뭐 한 달 동안 삼십만 명을 학살했다.
네.
학살.
대학살이죠. 네.
음, 대만을 점령해가지고 조선 총독부처럼 대만 총독 정치를 했다.
네.
지금 타이베이에 가면 그 총통부라는 게 있어요.
네.
대만에서는 대통령을 총통이라고 그러니까 총통부의 붉은 벽돌 건물, 그게 일제시대의 일본 총독부입니다. 그거 그대로 쓰고 있어.
예. 네.
우리는 광화문에 허영 건물 그거 다 철거해버렸지만은 그 대만 장악했고 그 외에 이 중일전쟁 이후에 곳곳에서 중국 사람들을 갖다가 생체 실험 대상으로 하는 팔삼일 부대 같은 것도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마루타 부대.
그러니까 땅도 넓고 인구도 많은 것하고 우리하고 비교를 하더라도 중국이 당한 기간도 길고 피해도 크고 어마무시한 그런 어, 손해를 입었는데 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 성립한 중공 정권이 이 문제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다 하는 그 이봉규 티비, 이봉규 박사 기억 못하시지요?
네. 예, 기억이 못합니다. 예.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예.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
한마디도 안 했어요.
음.
모택동이도 얘기 안 했고 등소평도 그랬고 시진핑도 한마디도 안 했어요.
음.
반성하라, 사죄하라. 우리는 수상 바뀔 때마다 반성하라, 사죄하라 그러잖아요.
예.
그 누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 여기 그 친일 장사하는 사람들, 친, 아, 반일을 주장해가지고 이득을 보는 사람들은 일본 보고 매일 반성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반성하고 그걸 했는데도, 어?
그러니까.
무라야마도 반성 성명 발표했고, 이게 고노, 고노 관방장관도 했고, 드디어는 구십팔 년에 오부치 수상 결정적으로 이 반성한다 그랬는데, 그게 이제 중국 국회의원들이 자기 지역구의 우파들 이 비위에 맞추기 위해서 표 얻기 위해서 이제 한국 이 강점기에 대해서 미화하고 뒷발질하는 거, 그게 흥분해가지고 국가 단위에 이미 반성을 한 거라고.
네.
그런 쫄갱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는 그걸 밟아가지고 죽창을 들자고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자, 중국 문제로 돌아가고, 중국은 그렇게 피해를 입은데도 장기간 반성하라, 사죄하라, 배상하라, 배상하라 한다면 말이지 삼십만 명 살육대금 하더라도 어마무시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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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런데 그걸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뭡니까?
중국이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해요.
안 하는 걸. 예.
안 하는 이유 첫째, 우리 조상들이 부패무능해서 저런 조그만 놈의 나라로부터 침탈당한 거, 이걸 끄집어내가 반성하라. 창피하다, 창피해.
예.
창피하다 이거야.
그렇죠. 예.
우리는 큰 나라고 중화야, 중화라, 중화국이야.
음. 네.
중화제국이고 지금도 중화인민공화국이야. 중화, 어?
예.
세계의 중심에 중화다 이거야. 근데 어찌 그 지나간 일, 우리 조상들이 실패한 기록을 쳐들어가지고 반성하라, 사죄하라, 죽창 들자. 어휴, 창피해서 못해.
예. 예.
둘째로는 이미 우리는 미국 다음으로 패권 국가가 돼서 지투야.
예.
근데 조그만 일본을 상대로 해가지고 그 돈 몇 푼 내놓으라고, 어? 그렇게 하겠느냐.
예.
그 지금 이런 중국의 태도에 대해서 지금 이게 반일, 반일 행패로 이득을 보는 민주당의 본류라든지 이런 사람들, 이거 어떻게 평가해야 돼요, 이게?
음. 네. 그래. 아유, 치졸하고 쪼잔하고, 아, 그렇죠. 아유.
고종임금 말이죠.
네.
우리가 흔히 을사오적이라 그러는데 이완용하고 오적들이 나라를 팔아먹었다 그러는데 그 역사를 정확하게 보면 고종이 팔아먹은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총 한 방 안 쏘고 나라를 넘겼다.
예.
이게 또 세계사에서 없는 일이야.
예, 그럼요.
이게 창피한 일인데, 이 창피한 일을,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하고 마찬가지야.
창피한 일입니다. 네.
이 창피한 일을 쳐들어가 자꾸 반성하라, 반성하라 그래. 에?
음.
창피한 일이다 이거야, 우리가.
네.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무능했으면 당했느냐 이 말이야.
그러게요. 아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쨌든 육십오 년으로 끝내었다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극일을 하자 이거야.
네.
지금 우리가 지 세븐 국가까지 등극했으니까 일본에 대해서도 우리가 모든 면에서 이제는 확실히 앞선다. 이것을 위해서가 노력을 해가지고 그것으로 정신적 승리를 거두어야지, 그냥 죽창들다 이런다고 정신적 승리가 되느냐 이 말이야.
네.
이재명이 장외 집회 또 한다고 그러던데 이거 가지고요. 예.
이재명이라는 사람 말이죠.
예, 이거 가지고, 예.
내가 이 말하기에는 좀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생각할지 조금 두렵긴 합니다만은, 저 사람은 대통령직에 도전하기 전에 이게 역사라든지 이 특히 동양 삼국의 역사, 근세사, 세계사 이거 전혀 공부 안 한 사람이야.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전혀 인식이 없어.
예.
전혀 인식이 없어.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 대표된 직후에 그게 저 어, 미국 공화당의 차차기 유력 상원의원 대통령 후보감인 그 삼십 대 상원의원이 왔을 때 그 면전에서 한일 합법은 미국이 일본을 강압해서 한 거라고 내가 그 얘기하는 거 듣고
네. 아유, 놔두고, 놔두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때 제가 속으로 속으로 느낀 거 그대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이 자식은 대통령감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 그러니까요. 아이고.
그런 식으로 따지면 영국입니다.
예.
영일 동맹, 일영 동맹으로 러시아의 남하를 아시아에서 일본 너희가 막아달라. 그리고 우리는 동맹하고, 그리고 조선은 너희들이 먹어도 좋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 그렇게 된 거죠. 예.
미, 미국은 이게 태평양 건너 영토적 야심이 한반도에 없었어요. 그 당시에.
예.
그러니까 가쓰라 태프트 이렇게 얘기한 그 조각을 갖고 얘기하는데 본질은 영일 동맹이고, 그렇게 따지면 영국에 대해서 우리가 죽창가를 들어야 돼요.
그렇죠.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런 것도 모르고 천박한 지식을 가지고, 어이구,
네. 예.
저 얘기 다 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참 걱정입니다.
더, 더 얘기하면 내가 분노가 솟구쳐.
<laughs> 아이고, 이거, 아이고, 건강 안 좋으십니다. 네. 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박찬종 변호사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고, <laughs> 진짜. 아, 박찬종 변호사님이 한마디로 이재명을 정리했네요. 아, 무식해서 용감하구나. 창피하다. 이런 얘기네요. 쪽팔린다. 공부 좀 하고, 아유, 그 공부할 놈도 아니지만, 인간이 되라. 아이고, 인간 될 놈도 아니지만, 아이고, 마치겠습니다. 네.